Pull me out of this place in the middle, in the middle.
엄마. 안녕하세요, 방콕물개입니다. 이렇게 카메라에 대고 인사하는 건 되게 오랜만인 것 같네요. 조금 전에 보신 그 계란 후라이 영상, 그 얘기를 조금 해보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아, 근데 너무 덥네. 제 삶의 터전이었던 방콕을 떠나서 한국에 온 지도 거의 두 달이 훌쩍 지나가고 있네요. 그 기약 없는 기다림, 밀려오는 현실의 압박감 때문에 요즘 그렇게 좀 유쾌하지가 못했어요. 그리고 이렇게 우울한 마음을 가지고 있으니까 카메라에 아무것도 담기가 싫더라고요. 뭔가 찍고 싶은 게 아무것도 없다는 느낌이랄까. 이런 와중에도 제 채널에 영상이 좀 뜨문뜨문 올라올 수 있었던 거는 이 약간 숙제같이 해야 되는 영상들이 있어서예요. 그 nhn고도라는 회사에서 크리에이터 활동을 하게 됐었는데 그것 때문에 만들어야만 하는 영상들이 있었어요. 근데 요즘 이게 좀 저를 이끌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억지로 해야 하는 영상들을 이제 기획하고 촬영하고 편집하고 이러는 과정을 통해서 제가 그래도 아, 영상을 만들 때 내가 재미있구나 라는 거를 새삼스럽게 느끼거든요. 아마 이게 없었다면 저는 영상을 아예 안 만들고 있을지도 몰라요. 아마 다른 일에 더 몰두하고 있겠죠. 어쨌든 제가 만든 그 영상이 그 nhn고도 유튜브 채널에 올라가게 됐어요. 그래서 오늘은 그 얘기를 조금 해볼게요. 제 채널에는 올라올 수 없는 영상이라서 제가 그 영상 링크는 뭐 댓글이나 아니면 뭐 이쪽에 올려 놓을게요. 예, 어쨌든. 자, 일단 회사에서 요구한 영상은 이커머스, 그러니까 온라인 쇼핑몰에 대한 영상을 3편 정도 만들어 달라는 거였어요. 형식은 자유였고요. 그 제작 전에 기획서도 작성하라고 하더라고요. 뭐 제가 혼자서 영상하는 마당에 무슨 영상 제작 기획서를 그 전에 써봤겠어요. 근데 뭐 제가 그 전쟁 같은 외국에서 그 회사 생활 짬밥에 그 스타트업까지 일으켜본 장본인 아니겠습니까? 기획서 같은 거 후딱 썼습니다. 뭐 어떤 영상을 하고 싶은지 그것만 명확하게 가지고 있으면 그 뭐 기획서 형식 같은 거 그런 건 뭐
무엇이 중헌디?
영상 초보자인 제가 할 수 있는 영역이 그 스토리텔링 다큐 뭐 이런 거니까 그런 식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세 편을 만들어야 된다고 하니까 그 세 편이 이어지는 영상으로 기획을 했고, 그 중에 첫 번째 영상이 지금 준비가 된 거죠. 1편 스토리는 대충 이래요. 시골집에 오랜만에 온 제가 그전에는 못 봤었던 닭들을 이제 보게 되고, 거기서 나온 달걀들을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어머니가 매 끼마다 계란 후라이를 해주는 거예요. 막 달걀들이 넘쳐나니까 먹다 먹다 질려서 도저히 못 먹겠는데 이 계란은 점점 쌓이니까 아, 이건 내가 한번 팔아봐야겠다 이렇게 하고 온라인 쇼핑몰을 개설하는 뭐 그런 스토리예요. 이 쇼핑몰을 만든다는 그 맥락을 좀 만들고 싶었는데 저희 집에 진짜 닭들이랑 달걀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좀 운이 좋게 기획이 좀 잘 풀린 것 같아요. 운이 좋았죠. 개가 뭐. 하여튼 이렇게 기획을 하고 촬영을 나갔어요. 저희 시골집이 산 중턱에 있거든요. 완전 언덕배기예요. 이렇게 여기를 왔다 갔다 거려야 되는데 제가 맨 처음에 이 집에 도착했다라는 것이 첫 번째 씬이라서 여기를 저기까지 내려갔어요. 이거 정말 엄청 멀거든요. 이 캐리어랑 가방 메고 진짜 걸어서 한참 내려가야 돼요. 여기 보통은 차로 왔다 갔다 거리는데 이게 촬영 때문에 그럴 수가 없으니까 걸어서 내려갔는데, 와, 내려가면 뭐해, 다시 올라와야 되는데 진짜 죽을 뻔했네 진짜. 이 1인 영상 제작자분들은 다 아시잖아요. 이 스스로 나오는 장면에 찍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이 구도 잡고 내 위치 확인하고 노출 다시 잡고 테이크 몇 번이나 가고, 어휴, 그렇게 하면서 저기 저 도로까지 내려갔어요. 저기 보이는 저기 도로가에서 제가 이제 첫 씬을 찍었죠. 이게 제가 도착했다는 그런 건데, 아, 이제 못 가겠다. 다시 올라갑시다. 아, 빡세. 하여튼 이렇게 올라오다가 옆을 제가 딱 보면 닭이 딱 있는 거죠. 뭐 지금은 없네요. 뭐 어쨌든 이렇게 만들어진 시퀀스가 이거예요.
정말 몇 년 만에 내 시골집에 왔다.
Listen up, I gotta tell you, there is something you should know. I have never really liked you at all. I cannot hide it anymore.
거기에 뭔가 낯선 것이 있다.
I've been thinking about the future,
닭이 있네? 그것도 아주 그냥 자유로운 영혼들처럼.
the past.
근데 이 땀 뻘뻘 흘려가면서 만든 이 시퀀스를 최종본에서는 완전 덜어냈어요. 담당자분이 보시더니 너무 길다고 하셔가지고 절반으로 이렇게 줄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이 영상 길이를, 전체 길이를. 그래서 캐릭터 서사를 빼고 그냥 처음부터 본론으로 들어가는 게 더 자연스러울 것 같아가지고 아예 빼버렸죠 뭐. 이 바닥이 다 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뭐 그게 더 낫더라고요.
그리고 이놈의 이 닭들 찍는 게 정말 힘들었어요. 와, 이제 누가 씨 닭 대가리야. 얘네들이 내가 가까이 있으니까 내 주변으로 오지를 않는 거예요. 이렇게 다 도망가. 이러니까 원래는 제가 이렇게 쪼그리고 앉아 있으면 이게 점점 화각이 넓어지면서 이 닭들이 내 앞에서 놀고 있는 걸 표현하고 싶었는데 뭐 얘네가 오지를 않으니 진짜 한 3시간? 한 기다리고 기다리다가 이 허탕 치고 그냥 무난한 샷으로 마무리했죠 뭐. 아우 정말. 계란 후라이도 한 대여섯 개 하고 집에 저희 어머니가 계셔서 잠깐만 해라 그랬댔어 이거.
할까?
해봐라. 다시 다시. 더 앞에서, 더 앞에서. 이렇게 무심하게.
다시 다시 <laughs> 다시.
옆에서 도와주셔서 그렇게 촬영 잘 마무리했습니다. 이렇게 촬영하면서 보니까 이게 재밌는 거예요. <laughs> 마음의 여유가 하나도 없는 나날이었는데 그래도 이렇게 촬영하고 편집하고 이렇게 결과물들을 보니까 정말 좀 제가 이걸 진짜 좋아하는구나 이런 거를 좀 느껴요. 그지 서울아? 앞으로 몇 주간은 이렇게 지내보려고 합니다. 네, 저 잘 지내고 있어요. 안녕.